안녕하세요. 저는 이경덕입니다. 현대사회는 지금 이제 다 아시는 것처럼 AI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기술적으로 발달해 있죠. 그러면 이쪽은 지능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그쪽에 맡기면 됩니다. 이제 필요한 것들은 문화예요. 그걸 활용해서 어떻게 문화적으로 표현하고 문화적으로 누리고 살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한국 신화, 우리는 한국인은 한국 신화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 거죠. 이제 지금까지 한국 사회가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발전해 왔죠. 그동안에 우리 것보다는 서양의 것들, 외부의 것들을 받아들이고 공부하고 그들의 문화를 즐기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유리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사회가 좀 바뀌고 있죠. 요새 이제 얘기하는 것처럼 뭐 K-팝이라든지 뭐 K-컬처 뭐 그런 이제 시대가 이제 바뀌고 우리나라가 이제 바뀐 거죠. 그래서 이제는 자기에 대한 관심들이 좀 필요한. 그래서 예전의 것들이 낡은 것, 뭐 오래된 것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외국 사람들이 와, 저거 멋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다시 보니까 좋은데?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그래서 한국 신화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가장 신화는 우리의 이제 가장 오래된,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거든요. 어떻게 세상을 바라볼 것인가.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을 담은 것들을 이제 우리가 신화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부터 일단은 한번 점검을 하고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국 신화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이 책을 좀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문화에 대한 관심들이 많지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당연히 출판사 입장에서도 뭐 책을 내도, 저도 예를 들어서 한국 신화에 관한 책들을 좀 냈는데 뭐 별로 안 읽으세요. 뭐 최근에 낸 책은 오히려 이제 러시아에서도 뭐 러시아에서 번역본 나왔습니다. 한국 신화에 대한. 그래서 이제 러시아가 한국 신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그러니까 사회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좀 바뀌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관심들이 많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외국의 것들을 공부하고 해서 내가 취업하고 내가 뭐 돈을 벌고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유리한. 근데 지금은 이제 우리 것을 아는 것들이 좀 더 유리한 사회로 바뀌고 있어요. 네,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뭐 이제 한국 신화에 관한 책들도 앞으로 이제 좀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우리 문화가 이런 게 있어요라고 하는 어떤 뭐 백과사전적인 뭐 이런 이제 나열식의 이런 어떤 정보 위주의 이런 책들이 좀 있었긴 했는데, 이제는 좀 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마치 이탈리아 <laughs> 장인이 가방을 만들듯이 우리 문화에 대해서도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좀 더 세련되게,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접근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만화 한국 신화는 아마 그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 좀 더 이제 깊게 들어가면서도 대중적으로 시작하는 뭐 그런 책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한국 신화의 특징을 몇 가지 뭐 꼽으라 그러면, 일단 우리가 조화, 어떻게 하면 함께 살 것인가. 그 아름다운 단군 신화를 보시면 모두가 다 있어요. 하늘도 있고 땅도 있고 나무도 있고 동물도 있고 모두가 다 모여서 축하하고, 그리고 그들이 결혼하고 거기서 단군이 태어나는 거죠. 그 단군 신화를 알고 있는 우리는 다 단군처럼 태어난 거죠. 모두의 축복을, 하늘과 땅과 모든 세상의 축복을 받고 태어난 사람들. 이거 다르죠. 서양은 인간 창조 신화를 보면 대개가 신들이 내가 일하기 싫어서 뭔가 자기랑 비슷한 걸 만들어서 일을 시키려고, 노예처럼. 근데 한국 신화는 우리가 뭐 함경도의 청세가라는 신화도 있지만 노래를 불러요. 그래서 태어납니다. 사람이 노래를 통해서 태어나고, 아까 말한 단군 신화처럼 모두의 축복을 받으면서 태어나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 신화는 그런 조화라든지, 뭐 타자가 찾아오면 관대하고 서로 함께 산다라고 하는 그런 굉장히 좋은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또 하나는 한국 신화의 뭐 특징 가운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주인공들이 다 여성들이에요. 지금은 이제 현대사회는 여성들의 시대죠. 예전처럼 막 힘쓸 일도 없고, 또 아무래도 이제 여성들이 어떤 문화적인 또 어떤 조화라든지 이런 데 좀 강하고, 동화의 주인공들이 다 여성이잖아요. 인어공주며 뭐 미녀와야수도 그렇고 신데렐라도 그렇고 다 여성들이죠. 예, 그거하고 관계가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한국 신화는 굉장히 현대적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그리스 신화라든지 북유럽 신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거기에 여성들은 뭐 아프로디테라든지 프레이야라든지 그냥 아름다움의 여신들. 그러니까 그냥 뭔가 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뭔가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뭐 끼워놓은 뭐 그런 느낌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여성들이 주도적이에요. 신화적으로 봤을 때도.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도 굉장히 문화적이고 현대적인 그런 성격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단군 신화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 땅에서 시작이 됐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합니다. 환웅이 이제 하늘에서 내려오죠. 그러면 우리가 무슨 우주인도 아니고 예전에 무슨 비행기가 있어서 비행기 타고 내려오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내려왔죠? 뭐 구름을 타고 내려온 것도 아니고 다 아시잖아요. 구름은 수증기로 이루어져 있고 탈 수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신화는 옛날 관점이 아니라 지금의 눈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나한테 도움이 될 거 아닙니까? 지금의 나한테. 그런 측면에서 그러면 단군 신화에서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 그거는 이 우리나라 문화에서 하늘은 방위가 북쪽이에요. 경복궁이라든지 이런 데 가보시면 왕은 어디에 앉습니까? 북쪽에 앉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상석은 북쪽이에요. 그래서 북쪽에서 남쪽을 내려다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북쪽이 하늘이고, 그러니까 환웅은 하늘에서 내려온 무리들이고, 그들이 내려와서 신시라고 하는 도시를 만들었죠.
그리고 자기들끼리 삽니다. 와서 뭐 살던 사람들 지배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가 하면 그 당시에 한반도는 신석기 사람들이기 때문에 정착해서 모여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자기네끼리 살고 있고, 그래서 곰과 호랑이라고 대표되는 이제 좀 야생의 사람들이 와서 저희 같이 살면 안 될까요? 그래서 같이 살자. 그래서 웅녀는 사람이 돼서 그냥 시민이 돼서 같이 살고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군처럼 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의 축복을 받고 태어난, 우리도 그렇게 태어났고 그때부터 쭉 지금까지 단군 신화를 알고 있는 한국 사람은 그렇게 태어났다. 한국은 굉장히 신화가 많은 나라예요. 그리스 신화만큼이나 많은 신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고요. 그래서 이제 만화 한국 신화를 이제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를 드리는 것이 좋을까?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그래도 모두가 좀 다 알면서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이제 단군 신화라고 생각이 들고, 가장 아름다운 장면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이제 1권은 단군 신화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걸 뭐 그냥 신화를 그대로 만화로 옮겨놓은 것들은 아니고요. 이제 단군 신화를 통해서 단군이 태어나죠. 그건 뭐 다 아시는 것처럼 그 태어난 단군이 스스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우리가 모험을 통해서 한국 신화 속을 모험할 거예요. 그래서 뭐 바리공주도 만나고 다 아시는 것처럼 다양한 한국 신화 속 인물들을 찾아가고 만나고 모험하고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성장해 가겠죠. 그래서 이제 환웅의 아들, 그러니까 이제 곰이 사람이 된 웅녀의 아들인 이제 단군과 다 아시는 것처럼 호랑이는 중간에 뛰어나갔죠. 그래서 이제 사람이 되지 못한 호랑이의 아들 범범이라고 하는 호랑이가 등장합니다. 작은 이제 새끼 호랑이인데 둘이서 이제 함께, 그러니까 인간이 된 <laughs> 웅녀의 아들과 인간이 되지 못한 호랑이의 이제 아들이죠. 호랑이가 둘이서 이제 모험을 하면서 한국 신화 속 모험을 하면서, 그래서 다양한 이제 신화 이야기 그리고 여러 가지 에피소드 굉장히 재밌게 잘 이제 묘사가 될 예정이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군 신화를 1권에다 두고 단군이 태어나고 그 태어난 단군이 한국 신화 속으로 모험하는 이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우리가 이제 아까처럼 막 열심히 일하고 막 뛰어가면서 우리가 빨리빨리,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 하면 뭐 빨리빨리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쓰는데, 이제는 한국 사회가 좀 더 이제 멈춰서서 스스로에 좀 돌아보고 이제 좀 새롭게 다시 도약해야 되는. 근데 그 도약의 기점은 문화를 팔아야 되는, 우리가 뭐 K-팝이라든 다 아시는 것처럼 문화를 팔아야 되는 이제 그런 시점이 됐고요. 그 기점이 바로 이제 거기서 출발해야 되는 지점이 바로 한국 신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다행스럽게도 저희야 뭐 어릴 때 그런 게 없었지만 이제 이게 만화로 좀 쉽게 아니면 다양한 어떤 한국 신화를 만날 수 있는 뭐 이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